이래서 연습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하는 거 그냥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저도 좀 연습. <laughs> 자, 여러분 집중해요, 지금부터. 이거 진짜 우리 군림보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 대부분 모르거든요. 훈련장에서 무조건 연습해봐야 될 고인물. 이건 진짜 알아두시면 좋아요. 제가 바다에서 배싸움하고 하면 저 웬만하면 잘 안 지거든요. 그 이유가 일단 첫 번째 컴마왕, 그리고 고인물이에요. 고인물 보여줄게요. 제 유튜브에서는 몇 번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보시면 배에서 싸울 때 다들 이러시잖아. 막 싸우다가 막 싸울 때 되면 이번 자리 가가지고 막, 막 에임 막 위아래로 막 흔들리는데 막 이렇게 쏘잖아.
레이더를 달고 있는 배그로 바꿀 수는 없나요?
움직이면서. 그게 아니라 가다가 저기 보이면요, 딱 이렇게 배 위로 이렇게 올라오실 수 있어요. 배 위로 올라오면은 똑같아요. 평소 쏘는 거랑. 내가 상대방은 막 배 파동 때문에 막 위아래로 위아래? 하여튼 뭐 흔들리면서 쏘는데 저는 배 위에서 육지에서 싸우는 것처럼 쏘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새끼 봐라. 쏘네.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관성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관성을. 보시면 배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제가 사람이 내리면은 배가 딱 보시죠. 배가 가는 방향으로 관성으로 움직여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방향에 맞게 움직여야 되는데 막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떨어져 갔다 하면은 뒤지는 거예요. 이거 죽어요, 여러분.
뱃살이 가는 방향으로.
보통 저는요, W랑 A 좌회전이죠. 보통 제가 왼쪽에 있으니까 운전석이 왼쪽이잖아요, 여러분. W랑 A 딱 이렇게 하면서 딱 하면 거의 무조건 올라가요.
배싸움에서 이기는 법 일 컴마왕 이 뱃살은 찐 위아래를.
아! 속도를 조금은 내줘야 돼요. 관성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봐. 내 말 들었지? 한번 해봐요, 해봐, 해봐. 혹시 군림보가 돼지라고 생각하시면 좌우로 한 번씩, 아니라고 생각하시 W랑 A 활용하면서 해봐.
밖에 미친놈이 술 처먹고 빽빽 소리 지른다.
이래서 내가 연습해. 이래서, 이래서 훈련장에서 연습해야 된다는 거야. 이래서. 이래서 <laughs> 연습해야 된다는 거야. 속도를 좀 내야 돼. 너무 낮으면 안 돼. 삼십 정도. 그렇지. 아니, 아니. 이래서 연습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하는 거 그냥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저도 좀 연습. <laughs> 아, 속도를 좀 내라고. 커브를 돌면서. 그래. 아, 예, 보여줄게. 여러분.
주연은 저분이다 키키키읒.
저는 속도를 좀 내고 이러면서 딱 세울 때 이렇게 속도를 줄이면서 그걸 빼먹었네. 속도를 줄이면서를 빼먹었네. 다시고 다시고 속도를 줄이면서
대장님 못 믿겠는데요.
속도를 줄이면서. 아, 이번 방금 걸쳤어요. 방금 방금 걸쳤어요. 이제 살살 이제 느낌 왔어. 이거 내가 볼 때 한 삼십 분만 연습하면 끝이야 이거. 다시 보여줄게. 잘 봐. Look at me. 잘 봐. 커브를 틀 때 턴을 트는 상태에서 속도를 감속하면서 이런 식으로 감속하면서 감속할 때 딱 하면 돼. 감속하면서 감속. 오케이?
그렇지! 적응되면 한 방이라니까. 어, 잘했어 잘했어. 아, 그리고 옆에 이런 식으로 보급이 떨어지잖아요 여러분. 앞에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봐봐 여러분.
저분 일 대 일 과외비 받으셔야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있잖아. 딱 옆에 가서 올라가는 거야.
키키키읒.
이거 답 없어 이러면 여러분. 답 없어요 진짜. 우리 숙달된 조교 앞으로. 자, 아까 멋진 모습 보여줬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주자. Let's go. 마무리 아름답게 가자. 봐봐 여러분. 느낌 잡으면 무조건 합니다. 보이죠? 근데 여러분, 근데 죄송한데
유하 일 대일 강의 영상이다. 유튜브 제목 일 번 올빼미.
죄송한데 이거 제가 공개하는 거 잘한 짓인가요? 이거 이제 이거 다 쓰는 거 아니야 이거? 다시 한번 보여줘 보여줘. 그 실력을 보여줘. 적응했다는 걸 이제 이제 딱 느낌이 왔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봐봐 여러분. 한 번 느낌 잡으면 끝이라니까 이거. 아시겠죠 여러분? 훈련장에서 제일 먼저 연습해야 될 고인물입니다 이거. 여러분, 여러분 학교 가면 좋지 않아요? 계약해가지고 학교 가면 막 친구들 보고 좋지 않아? 아, 나도 학교 가고 싶다. 다시 학교 가면 진짜로 공부 안 하고 비트코인 살 거야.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팔아버릴 거예요.
시간 빨리 가네요. 림보형 앞자리가 사로 바뀔 날이 얼마 안 남았.
오늘 강북이 날 배신했다. 근데 이 정도면 뭐 템 좋게 준 것 같기도 한데. 목소리가 많이 바뀐 것 같다고? 왜? 뭐 더 살쪄 보여? 충격적인 말을 들었다 오늘. 오늘 그 방송에 나왔던 그 사촌 동생과 오늘 라면을 같이 먹었거든요. 가시나가 라면 시키고 앉자마자 와 오빠 오빠 손가락도 살쪘네. 와 말로만 들었지 손가락까지 살찐 사람 처음 본다. 하... 너네에서 뭐하냐? 눈싸움하냐? 그렇다면 군림보의 고인물이 나올 때죠. 또 없죠? 네. 자, 저희는 여유있게 이제 전리품을 찾으러 와볼까요? 아, 죄송한데 엠케이 사네? 아이씨. 이게 뭐지? 왜 이렇게 불편하지, 템이? 아, 어저 시체 있다. 오케이. 아, 얘가 죽었구나, 얘는. 아, 니가 무식하구나. 와, 얘가 배운 애네. 와, 합격. 와, 탄도 합격. 방금 배 위에 올라가는 거 보셨죠, 여러분? 그거 익히시면 굉장히 좋아요. 보시다시피 배 위에 싸움을 잘 안 져요, 저거 알면. 수영해요, 지금 여기서? 일단 이동할게요. 저 이 배 내렸거든, 사람. 이제 얘 내밀어야 돼.
유튜브 구독 후 컴마왕에서 컴퓨터를 사면 저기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겁나 아프거든요 지금. 들어갈 거야 이제. 안 들어가면 죽어야지 뭐. 제 배 한 대 들어왔거든요 저기.
엠케이 단어 림보님에게 하는 첫돈의 단어.
아, 저 또 먹고 싶다. 아쿠아릴 하나 있는데 앞에. 역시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 뭐야 저거. 아쿠아릴이네. 와, 저걸 봤다고? 아, 이거 배 내렸는데 이거 어디 갔지? 제 보고 맵다 들어가 있다고요? 대신 제 목숨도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오늘도 왔어요. 어제 뱃살 드립 때문에 뱃살 위아래부터 근황까지 싹 정독하고 왔어요.
가비.
히히.
아이고 가비님 뱃살을 싹 정독하고 오셨다니 이제 군림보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으시겠네요. 아, 되기를. 맞았어. 와, 맞췄어. 봤어 이거 맞춘 거? 이 머리를 못 내미는 거 보니까 머리 맞았나 본데? 와, wow! Wow wow wow! 느낌 너무 좋고. 야, 여기 뭐야, 많이 바뀌었다. 이게 내가 알던 밀배인가? 굉장히 두근두근하는 시간이죠. 와, 아까 저쪽 자리 겁나 좋네. 이러면 처음에 배 내린 저쪽 자리가 짱이네.
진토백이 물결표 물결표 노래하나요? 듣고 싶다.
새끼가. 아, 들어갔네 저로. 어, 보고 있... 어, 뭐야 새끼 봐라. 먹을 시간도 없어. 해안가 하나 뛰어야 돼요. 그나마 해안가에 많아요. 아, 소음기 먹을 걸 그랬나?
걸친다. 이쪽에서 왔거든요. 보인다. 초밥집 일단 하나 있어요. 초밥집 하나랑 저긴 것 같은데? 해안가?
깜짝이야.
그니까 깜짝 놀랐네. 와씨. 아, 불편하게 만들었네 얘가.
와, 날씬해서 죽지 않았다 후덜덜.
인정. 그거 인정. 제가 볼 때 이쪽 집에 있거나 이쪽 라인에 있을 것 같거든요. 과감하게 갑니다. 우후! 빠바! 첫 판부터 느낌 좋고! 야, 이판 스토리 좋은데? 굉장히 좋은데? 어?